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저희 채널은 이제 인테리어를 계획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고객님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채널이고요. 완성된 인테리어 현장을 좀 많이 소개를 좀 해드릴 것 같고, 저의 일상과 저의 직원들의 일상이 담긴 채널을 만들 예정입니다. 인테리어라는 게 핸드폰이나 TV나 세탁기 뭐 이런 완제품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방과 마루와 뭐 도어와 창호와 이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어울려져서 이제 만들어지는 저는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어렵고, 고객님들도 어떤 디자인을 쓰셔야 될지 또 어떤 자재를 써야 될지 고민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첫 번째로 이런 도움을 좀 드리고자 만들었고요. 두 번째, 인테리어라는 게 집집마다 현장 상황과 변수가 많이 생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지역을 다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인테리어 변수들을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변수들이 어떻게 생기는지, 제가 이런 거를 또 어떻게 극복을 해 나가는지 이런 것도 이제 좀 많이 오픈을 해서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저는 한샘의 이제 대리점 사장이고요. 저희 대리점명은 한샘 더 패키지입니다. 더 패키지란 뜻이 뭐냐면은 고객님들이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주방은 한샘, 욕실은 대림, 몰딩은 영림, 마루는 구정 막 이런 식으로 막 나눠서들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저희를 믿고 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패키지로 이 공간을 제안을 해드리겠다, 모든 품목을 완성시켜 드리겠다는 의미로 더 패키지라고 채널명을 만들었고요. 저는 이제 올해 35살이고요. 건축가 나와서 인테리어 회사에 취직을 했고 열심히 다니고 있었는데 워낙에 박봉이고 야근도 많고 보이지 않는 미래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신축보다는 아파트 인테리어 수요가 좀 많아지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샘이라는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됐고 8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 좀 제가 나와서 직접 운영을 하면은 고객님들을 좀 많이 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다라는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고, 작년에 회사를 창업을 하고 단기적인 목표는 딱 하나 있었습니다. 한샘 대리점 안에서 전국 1등은 무조건 하자. 그래서 작년 11월 달에는 제가 회사 창업을 하고 6개월 만에 전국 1등을 했던 것 같아요. 저저번 달 10월 달에도 전국 1등을 한번 했고요. 저보다 한샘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물론 제가 한샘 대리점을 하고 있고 한샘에 이제 근무도 오래 해서 한샘에 대해서는 빠삭하겠지만 절대 한샘만 말씀드리고자 만든 채널은 아니고요. 분명한 거는 공사를 진행하면서 타 브랜드가 정말 뭐 한샘보다 더 좋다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장단점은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려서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INFP가 나왔습니다. 저도 뭐 이런 미신이나 이런 심리 테스트는 좀 믿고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열정적인 중재자라고 하는데 동의하시나요?
예, 동의합니다. 저는 열정적인 중재자인 것 같아요. 예.
세심하고 디테일한 성격이래요.
아, 근데 세심하고 디테일하진 않거든요. 이제 일 특성상 좀 세심하고 디테일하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지, 제 천성이 뭐 <laughs> 세심하고 디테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잡생각이 많다는데요.
베개만 비면은 바로 잠잡니다. 예.
지나치게 이타적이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따지는 거 많은 편이라는데.
이게 지금 MBTI가 맞는 건가요? <laughs> 이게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한다는 게 좀 이제 실감이 좀 나는데요. 한번 결심한 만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거고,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좀 올릴 예정이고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이 채널을 통해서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